안녕하세요. 저는 여덟 살 이하율입니다. 우리 엄마는 그림을 잘 그리는데 나는 엄마랑 그림을 그릴 때 가장 즐거워요. 안녕하세요. 저는 일곱 살 이하준입니다.
전 그림 그리는 농부가 꿈이에요.
도희는 꿈이 뭐예요?
로보에게 <laughs> 스파이더맨 들고 있는데.
그래, 스파이더맨이 될 거야?
그렸어?
아이들 그림에는 아이들 마음이 숨어 있답니다. 그 숨어있는 마음을 스스로 표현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아트랩의 엄마 서미경입니다.
대단합니다.
자, 준비 준비 시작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아트랩의 또 다른 엄마 김은지입니다.
나.
<laughs> 아이들에게 마음 놓고 보여줄 수 있는 콘텐츠를 제작하고 싶어요. 집에서도 쉽고 그리고 재미있게 따라하실 수 있는 미술 콘텐츠를 제작하고 싶습니다. 그러니까 많이 많이 봐주세요. 감사합니다. 인사. 안녕.